The court's decision in this case will set precedent for the future for this party and for further political parties in Korea.
통합진보당 해산심판 청구에 관해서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는 단순히 지금 당장 통합진보당의 미래에 대한 문제일 뿐만 아니라 미래에 또 어떤 정당에 대해서 정부가 어떤 태도를 취하게 될지, 어떤 탄압을 가능하게 할지를 결정짓는 중대한 잣대가 될 것입니다.
And so if the court decides to dissolve the party, what it's really doing will be restricting political thought in South Korea.
통합진보당 해산을 결정하게 된다면 이는 민주주의를 보호하는 장치로서의 기능을 포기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And my hope is that the court will honor democracy and protect political speech.
민주주의의 보호, 또 민주주의의 가장 핵심은 어떤 정당이 또는 어떤 정치적 사상이 올바르냐 적절하느냐를 정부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선거를 통해서 국민이 결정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I think it's up to the voters in South Korea to determine who should sit in the government. And it would be a critical error for the court to suppress political thought through its decision.
이번에 헌법재판소가 민주주의를 보호하는 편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I'm very hopeful the court will honor democracy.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 진보라는 게 뭐요? 억압과 착취를 부시는 게 진보요. 그 역사는 수천 년이 됐어. 피눈물의 역사라고. 이제 여러분들에 대한 탄압은 바로 그 탄압의 연장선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기죽지 마시오. 노동자들도 일하다가 지치면 노래를 불러서 그 어려움을 극복하듯이 이제 통합진보당은 노래를 부르라고. 그러면 반드시 이길 겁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독일 아데나워 정부가 독일 공산당을 해산하도록 한 것은 독일 민주주의 역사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하나의 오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이 힘을 합쳐서 이 민주주의를 후퇴시키고자 이 시도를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진보적 민주주의는 임시정부를 거쳐서 대한민국의 기본 사상으로서 확립된 것인데 그걸 친일파 민족반역자들이 짓밟고 제헌헌법 대신 국가보안법을 내세우고 지금까지 지배해왔는데 그 국가보안법으로 대한민국의 뿌리이자 정신인 진보적 민주주의를 다시 압살하려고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내란이다. 제헌헌법의 정신, 대한민국의 기본 정신, 또 임시정부 선열들의 기본 정신을 되살려서 우리가 그 대한민국을 저들 공안 세력으로부터 다시 되찾는 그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별로 드릴 <laughs> 말씀은 없습니다. 제 작은 힘이나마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미친 바람을 막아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말씀밖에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원탁회의 이름으로 세계 각 민주 정당 사회단체, 국내 정당 사회단체들에게 원탁회와 뜻을 함께하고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해달라, 긴급 제안문을 보내줄 것을 저는 건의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유로도 용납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이렇게 모른 척 또는 자기 목소리를 내지 않았던 게 더 큰 문제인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민주노총은 앞으로도 많은 투쟁과 국민과 함께하는 운동 속에서의 역할들을 담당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뭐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저희들 농민들은 120년 전에 척양척에 보국안면을 외치면서 싸워왔습니다. 민주주의를 말살시키고 하는 박근혜 권력과 특히 식량주권을 내다 파는 박근혜 정권과 함께 우리 농민들도 함께 싸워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외세와 분단이라는 조건에서 자주와 통일은 바로 우리가 싸울 수 있는 필요 조건입니다. 이걸 갖다 눈을 감고 다른 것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인권과 민주주의, 자주통일과 평등세상, 그리고 외세에 맞서서 싸울 수 있는 그 용기를 민주당과 정의당 그리고 모든 시민사회단체가 함께 하는 그런 틀을 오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란 음모 사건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내란 음모 사건도 없었던 사건이라 우리부터 이제 내란 음모 사건으로 부르지 말고 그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으로 불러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당 해산의 어떤 근거가 될 수 있는 그걸로 작용할 수 있는 내란 음모, 이게 사실 좀 무혐의로 이제 판정이 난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통합진보당 해산의 어떤 반대 이런 목소리를 분명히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표현의 자유는 아울러 정치 사상의 자유를 전제해야만 표현의 자유가 보장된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통합진보당 이 사태는 자유로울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반드시 함께 힘을 맞춰서 이 광풍에 맞서서 민주주의를 지켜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함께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정부의 주장, 이러한 정당이 위헌정당으로 해산돼야 한다는 주장은 이거 자체가 바로 국헌문란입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규정들을 규정하고 있는 것들을 부정하는 집단이야말로, 그 행위야말로 국헌문란이지요. 국헌을 문란하게 하고 있는 것은 정부입니다.
사회에서 필요한 발언을 해야 될 때는 빠지지 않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번 통합진보당 건에 대해서는 저희가 한 번도 발언하지 않았던 것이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됩니다. 이제 저희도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하는 자리를 여러분과 꼭 같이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석기 의원이 감옥에 있으나 여기 있으나 무엇이 다릅니까? 똑같습니다. 나온다 해가지고 통합진보당이 지금이 오늘만큼 통합진보당을 이 나라 국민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해줄 수 있는 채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든 단체의 국민들이 함께 그 길을 박차고 나가서 함께 우리의 잘못되어 있는 전국을 바라다 볼 수 있는 그러한 시점을, 구심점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한번 힘을 모아서 이 나라가 언론이 발칵 정신 차릴 수 있도록 함께 나아가는 길을 찾고 모든 사람들이 그 길에 함께 동참해 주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